이번 시간에는 에너지를 극대화시킬 수 있는 복식호흡에 대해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신체 에너지는 운동선수나 건설 노동자, 농부들에게 더 중요해 보인다. 나머지 대부분의 사람들은 몸보다 뭔가 고귀한 정신노동을 하고 있다고 여기기 때문에 성과를 위한 신체 에너지의 중요성은 흔히 과소평가된다. 대부분의 직종에서 신체는 효율적인 성과라는 방정식에서 철저히 배제되어 왔다. 그러나 신체 에너지는 대부분의 시간을 책상에 앉아서 보내는 사람에게도 기본적인 에너지원이 된다. 비단 각성이나 활력의 핵심에 놓여 있을 뿐만 아니라 감정을 조율하고 집중력을 유지하며 창조적으로 사고하고 임무에 지속적으로 헌신할 수 있는 능력을 갖는 데 영향을 미친다. 리더나 관리자들은 종종 이런 신체 에너지를 과소평가하고도 아랫사람들이 최선의 상태에서 성과를 올릴 수 있으리라 기대하는 어처구니없는 실수를 저지르고 있다. 우리가 처음 로저를 만났을 때 그는 평생 에너지 관리라는 주제에 대해서 생각해 본 적이 없었고 신체적 차원에 대해서는 더더군다나 관심을 두어 본 적도 없었다. 로저는 잠을 더 자거나 정기적으로 운동을 하면 분명 기분이 더 나아질 거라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그럴 시간이 없었다. 식단 역시 그다지 건강하지 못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굳이 바꾸어야 할 이유를 찾을 수 없었다. 대신 이런 선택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생각하지 않으려 했다. 로저가 느끼는 것이라곤 대부분 바쁘다는 것, 그리고 망연자실한 기분뿐이었다. 가장 기본적인 차원인 신체 에너지는 산소와 글루코오스의 상호작용을 통해 생겨난다. 구체적으로 보면 우리의 에너지 탱크의 크기는 호흡 패턴과 우리가 먹는 음식, 수면의 양과 질, 정기적인 회복의 정도, 건강 상태에 따라 달라진다. 신체 에너지 소비와 회복의 균형을 리듬감 있게 맞추면 에너지 수위를 상대적으로 계속 보존할 수 있다. 안락한 영역을 넘어 몸에 스트레스를 주고 다시 회복시키면 우리에게 요구되는 것을 완수하기에 능력이 부족할 때마다 신체적인 능력을 확장시킬 수 있다. 우리 삶에서 가장 중요한 리듬은 우리가 당연한 것으로 생각하는 호흡과 식사다. 호흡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거의 없다. 그러나 공기를 충분히 들이마실 수 없는 상황, 즉 음식이 기도에 걸리거나 폐기종 같은 질병으로 고생한다거나 물살에 휩쓸려 허우적거릴 때는 그 중요성을 절감하게 된다. 심지어 호흡 패턴이 달라져도 우리는 별 신경을 쓰지 않는다. 예를 들어 걱정거리나 분노는 전형적으로 호흡을 빠르게 하는데 이는 눈앞의 위협이나 불안 요소에 대응하는 생리적인 반응이다. 그러나 이런 호흡 패턴이 반복되면 가용 에너지를 감소시키고 정신적, 감정적 평정 상태를 재구축하는 능력에 손상을 끼친다. 분노나 근심을 진정시키는 가장 간단한 방법 중 하나가 복식 호흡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
이처럼 호흡은 에너지를 끌어내고 깊이 이완시킴으로써 자기조절을 위한 중요한 수단이 된다. 숨을 깊이 들이마시는 것만으로도 파워풀한 회복의 흐름이 만들어진다. 셋을 셀 동안 숨을 들이쉬고 여섯을 셀 동안 내쉬는 걸 반복하면 몸은 물론이거니와 마음과 감정 역시 각성 상태가 누그러지고 차분해진다. 깊고 부드러우며 리듬감 있는 호흡은 에너지와 각성, 집중력의 원천이 되는데 이완, 평정, 고요함과 같은 궁극적으로 건강한 파장을 일으키기 때문이다. 이상으로 에너지를 극대화시킬 수 있는 복식호흡에 대해 전달해드렸습니다.